명언 제조기라.
저
전에보다 조금 더 짧고.
전에보다 훨씬 더.
아, 또 그런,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 네.
역시 커넥트.
좀 더 심했구나.
아무도 나를 내 편 안 대주고 그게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럴 때까 그렇죠.
집에서는 무조건 한국말.
무조건 한국말.
아, 그 교육이 되게 좋았네.
왜냐면 wow, business is good, Jacob. <laughs> 겸손?
겸손?
겸손 is humble, right? 아, 겸손이
겸손.
<laughs> Love it.
멋있는 머리를 해야지.
<laughs> 네, 잘 지내셨어요?
그리고 바쁘게 지냈어요? 오케이. 네, 잘 지냈어요.
어, 저 요즘 그 뭐지? 오은영 박사님 아세요?
누구?
오은영 박사님?
어, 알아요, 알아.
완전 사랑해요. 매일 그거 보고 있어요.
어, 그 사람 너무, 아, 너무 잘해.
펑펑 울면서 항상 <laughs> 너무 감동받고 완전 너무 잘하고 한국 대한민국을 이렇게 조금씩 변화시키는 게 느껴져요.
그, 그 사람은 정말 사람 마음을 너무 잘 알아.
그리고 사람 대해서 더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런 이러는지 아니면 내가 그렇죠, 그렇죠.
음흠. 왜 그 사람들이 그러는지, 라이트?
근데 저 I always had like empathy. 근데 왜 그 사람이 그런지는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오은영 박사님 항상 이렇게 설명을 디테일하게 하시니까 너무 좋아요.
음, 맞아, 맞아. 어, 나도 재밌게 보고 있어.
완전. 어느 거 봐요, 근데 많, 쇼가 많으니까.
주로 애기들 그게 나오는데 금쪽이들 엄마가 되면은
금쪽 같은 내 새끼. 엄마가 되기 너무 부, 이렇게 두렵고 내가 잘못할까 봐. 왜냐면 그 하나하나가 이렇게 애들은 사소한 거 다 보니까 너무 이게 아, 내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항상 느껴요.
맞아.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한, 선생님 선생님을 했는데 항상 애들 보면 이 애들 걸음이 있잖아요.
정말 매력적.
사람은 다 걸음이 다른데 애들이 걸어갈 때 보면 정말 부모님이랑 걸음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소한 거 하나하나 애들이 그걸 그냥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절로 같이 살게 되면 걸음 걸음처럼 말투 모든 행동이 다 따라하게 되니까
오, 맞아, 맞아. 말투. 마지막 헤어컷은 어땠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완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 계속 여기 올 거예요. <laughs> 한 번 머리 감을 때 두 번씩 감아야 돼요. 저는 머리숱도 많고 그리고 이제 모델을 할 때 항상 머리를 헤어스프레이 프로덕트 많이 내니까 항상 두 번 하고 한 번 해도 깊이 안 들어간 느낌이 나요.
라이트. 맞아, 맞아. 프로덕트로 너무 많이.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거품도 많이 안 나고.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로 하면 그때 거, 거품이 조금씩 더 많이 나요.
얼마나 자주 해요, 샴푸는?
어, 많이 안 하려고요. 솔직히 얘기하면. 만약에 이제 촬영을 해서 머리 프로덕트 너무 많이 들어가면 바로 저는 집에 가서 머리를 감아버려요. 근데 만약에 촬영이 없는 날은 그냥 한 이틀? 이틀 뒤에 하고 이틀, 네, 왜냐면 너무 많이 감아도 머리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바쁜 것 같던데? 요즘 촬영 많이 해?
아, 네. 아, 항상 좀, 아, 근데 이게, 시- 이렇게 뭐지, 모델 활동 안 하면 또 그 content creation을 해야 되니까 아무리, 라이트.
아, you're always busy.
그러니까 이게 그냥 쉴 틈이 없어요.
아,
그 쉬면 청소해야 되고 빨래해야 되니까 그냥 어른, 어른 삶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저는.
어? 아, 되게 바쁘네.
아, 너무 어른 되기 너무 싫어요.
너, 아니, 원래 성격인 것 같아. 성, 원래 성격인 것 같아. 뭐가 조금 어지러워서, 아, 또 일어나가지고 치우고.
아니, 근데 원래, 그러니까 한 번 대청소를 하면 항상 예민해요. 막 조금 하나하나를 이렇게 더럽히기 싫으니까.
아,
근데 이제 더러운 상태면 막 이, 너무, 너무 이게 마, 마음이 막, 예, 그래서 지금 그 상태예요.
그냥 냅둬버리고 좀 답답하면서 불편하지.
그래서 하루 잡아서 걔도 대청소 해야 되는데 바쁘니까 못 하고.
아, 일단 머리를 fresh하게 자르면 이제 또 집, 집에 가서 이제 이제 다 시작하는 거야. 어, new energy.
맞아. 근데 그 I have to, I have to. 너무 엉망이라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것도 제가 내 자신을 뒤돌아보는 게 오은영 박사님 말이 이렇게 떠올라요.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어렸을 때 그런 부모와의 관계, 내 사, 어렸을 때 있었던 사건들이 정말 우리의 지금 모습 다 연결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 모습도 내가 왜 그런지도 생각을 하게 <laughs> 되고.
맞아, 맞아. 어, 무슨 오늘 어, 오늘 무슨 명언 제조기야?
아, 너무 생각이 깊게 해서.
나 오늘 무슨 lecture? 오, 근데 뭐, 어, 뭐 한국말 잘하는데?
아니, 아, 한국말 너무 계속 레벨이 떨어진 느낌이 나서.
오케이. 영상 보내준 건 잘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그게 약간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맞아요.
전에보다 조금 더 짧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전에보다 훨씬 더. 아, 그, 그리고 그때는 그, 여기 앞에만 했는데 저는 원래 좀.
어. 더 뒤에까지 연결해서 조금 더 heavy하게 work on it.
네, 그렇죠. 그렇죠. Yes, exactly.
좀 약간 이렇게 좀 heavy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음, 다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레, 이번엔 layer를 조금 더 내요.
네. Yes, yes. 그 다음에 이걸 뒤로 이렇게 연결시키고. Yes. 그, 그 나머지는 저번처럼 똑같이 해주시고. 오케이.
길이를, 길이를 좀 두고 두께도 괜찮고, 이번엔 조금만 다듬고, 왜냐면 여기가 지금 되게 무겁거든요.
네. 네네네네.
근데 여름에는 봐봐, 이제 또 계속 에스에스 그런 옷 많이 입잖아요.
네, 맞아요. 더우니까.
그런 거 많이 찍죠.
네네네.
카라도 찍고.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스타일이 좀 여름 옷이랑 맞아야 돼.
아, 근데 여름이니까 이제 가을로 솔직히 와요.
가을. 아, 또 그런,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 맞네. 그러네. 그러면은 머리를 또 무겁게 해줘야 되잖아.
아예 무겁게 싫어요. 저번처럼 가벼운 게 좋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적당히 할게요. 그럼. 특히 요즘에 그거 봤어요? 그 뭐냐.
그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그거 봤어?
Oh my god. 저 그거 보고 쇼킹 받았잖아요.
어.
아, 너무 소름, 지금 얘기하는데 소름 끼쳐요.
아, 나도 너무 쇼킹했어. 진짜로.
정말, 아, 그, 그 외국인 여자 있잖아요. 싱가포르.
어, 너무 불쌍해.
너무 불쌍해가지고. 근데 저는 진짜 그 아이가 그렇게 얼마나 하나님이 간절하면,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순수하면 그렇게까지 막 믿어드리면서, 아, 그게 너무, 그러니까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와. 맞아. 맞아.
네네네네. 이렇게요. 네.
이 정도?
맞아요. 네네.
조금 더 굵게 할 수 있어요. 원하면. 여기를 더 연결해 줄 수 있어.
그, 이게 딱 좋아요.
이 정도만 주세요.
네.
오케이.
네.
가차.
역시.
예.
Connect.
이제 연결해야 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할 일이 많어. <laughs> 일단 이제 스케치만 하고 머리 조금 지금 숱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맞아요.
머리 잘 자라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조금 가볍게 정리하고 샴푸해서 다시 깔끔하게, 네, 디테일 살려서.
네. 오케이. 네.
자, 보면은 자, 연결됐죠? 약간 여기를 더 디테일, 디테일을 더 만들 거예요.
어, 마, 어, 네, 맞네요. 네네, 맞아요. 네, 네. 오.
일단 앞쪽만 했고 뒤에는 이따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자르면서 할 거고, 이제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하겠습니다.
네. 네. 피지컬 백 봤어요?
어, 봤지? 그게 좋은 게 어, Asian 남자로서 <laughs> curly 좀 되게 뭐 나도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근데 그걸 보면은 어, 어, 나중에 좀 약간 드라마 좋지 않았어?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통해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요. 맞, 맞네요. 진짜 그 말 해보.
Losers team, like they 맞아 맞아.
To the strongest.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저 좋았어요. 그리고 그, 그, 그러니까 드림 팀 약한 팀이 그래도 이겼잖아요.
나도 그, 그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게 정말 깨달은 게 이 아무리 힘이라도 이렇게 지혜가 없으면 지혜가 굉장히 힘인 것 같아요.
맞아, 그거 좋았어. 머리를 써야 돼. <laughs> 맞아 맞아.
지혜가.
머리가 좋아야 돼.
맞아요.
자, 이 정도 했고 이제 샴푸해서 좀 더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네. 오케이.
그래서 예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막 자기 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간에.
갑자기?
네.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 가끔씩 이렇게 다른 얘기를 해요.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중간에 자기 딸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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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기 딸은 요즘 이렇게 살쪄가지고 통통해, 통통해졌다고.
응.
근데 이제, 근데 지영이처럼 비만 아니라고.
어, 뭐야?
그걸 백 명 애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뭐야?
근데
지금 배운 사람이 그따구로 얘기를 한다고?
네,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 상황이 Wait, did this happen?
와.
What the? 그러니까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와, 이게 진짜 <laughs> 일어, 일어난 일이라고?
완전.
대학교에서?
네. 그 근데 그때 막 친구들도 그 수업 끝나고 나한테도 괜찮아 그런 것도 없고 그냥 그 이후로는 사실 남자들이 더 저한테 더 이렇게 교수님까지 그런 얘기를 편하게 하시니까 이제 그 학생 남자애들도 그냥 저한테 와가지고 막 이렇게 밥 먹으면 너 그거 먹으면 안 되잖아 막 계속 와- 애들이 와가지고 막 더 막 이렇게 그런 문을 더 열어 열은 것 같아요.
강의실에서? 어, no. 네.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근데 저는 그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그거에 이제 당했는데 그때는 조금 아무도 나를 내 편 안 들어주고 그게 너무 외로운 거예요.
와, 그거 좀 너무 심각하다.
한국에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롭지?
Oh my god, 너무 힘들. 그때 생각하면 너무 외로웠어.
그래서 뉴욕에 왔구나.
아니, <laughs> 그 그래도 계속 팔 년을 살았죠. 졸업하고 선생님하고 이렇게 직장 다니고.
파나마에서. 무슨, 무슨, 아, 너 그 선생님 했었어?
네, 선생님 영어요.
뭘 가르쳤었는데요?
근데 이제 하, 그 애들 부모님이랑도 한국말 상담을 해, 했어야 했어요.
오, 그쵸.
근데 그때는 한국말을 잘했어요. 지금보다는. 이렇게 내가 부모님 잘은 안 했지만 그래도 내가 부모님이랑 상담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산을 넘은 <laughs> 거였어요.
오, 그치. 한국에서 대학까지 나왔으니까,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한테 너무 떨리니까 부모님 무섭고 저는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어른들을 저는 무서워요.
너 한국말 되게 잘하는데?
되게 어려워요. 트라우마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 너, 그리고 존댓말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존댓말 좀 어려워, 사실. 나한테 반말해도 돼요.
아, 그, 그, 그 반말도 제가 언제 배웠냐면, 그, 파, 아, 반말을 언제 배운 게 아니라, 그 어렸을 때는 그 파나마 한인이 작아요.
아, 반말을 배웠어. 어.
그리고 이제 거기 언니 오빠들은 이제 다 어렸을 때부터 봤던 언니 오빠들이고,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언니 오빠면 존댓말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는,
한국 가보니까 그게 <laughs> 아닌 거야.
한국 사회에서는
그래서 그때 대학, 대학생 때 배웠어요.
선배님, 뭐 이런 거.
완전 아니라고. 그때 문화충격이었어요. 그럼 내가 이때까지 어렸을 때 그런 엄마, 언니 오빠들한테 반말했다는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몰랐, 몰랐으니까 그 이후로는 이제 존댓말을 계속 연습을 이제 해, 했었죠.
존댓말 연습을 했어. 아, 되게 귀여우시다. 우리 사라 씨.
<laughs>
뭐, 아, 근데 진짜 한국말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항상 집에서 한국말 해야 된다고 정말 강하게 강요하셨어요.
한국말을.
근데 애들 동생들이랑 이제 우리는 영어로 항상 하니까 아무리 이렇게 아무리 엄마가 말을 하셔도 듣기 힘들었어요.
그치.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영어 할 때마다 벌금을 받는다고.
어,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그 그럴 때까 그렇죠.
집에서는 무조건 한국말.
무조건 한국말.
아, 그 교육이 되게 좋았다.
왜냐면 네, 그 부모님이 이제 네가 한국 사람이야. 네 나라 말도 못하면 그거는 굉장히 부끄러운 거라고.
아, 근데 그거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강하시시게. 저도 그거는 감사해요.
사라 씨는 trilingual, trilingual.
네, trilingual, 네.
얼마나 좋아.
그래서 이제 좀 그 이제 부모 우리가 이렇게 미국 사람들이랑 미국 다른 가족
잠깐만, 나 길이는 많이 안 자를 건데, how do you think? 길이?
네네 괜찮아요.
Yeah.
네.
오케이. 길이는 좀 두고, 왜냐면 레이어를 좀 많이 내야 돼서.
네네 네네네.
Please. Thank you.
어 수요일 날을 잡아서 머리를 자르려고 했는데 저는 이제 그 cancellation policy가 있으니까 어 뭐지 그 제 소속사한테 먼저 미리 상의를 하고 그 예약을 잡으려고 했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예, 네, 만약에 일이 갑자기 잡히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스케줄을 받으려고 하니까 수요일에 그 한 두 시쯤에 시간이 나는 거예요, 하나.
어, 아, 스케줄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네. 오.
그래서 그걸 열어놓고 제가 이제 소속사한테 연락을 했거든요.
네.
근데 소속사가 연락을 그 다음날 이제 아침에 주니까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그 웹사이트를 다시 리프레시 해가지고 하니까 누 바로 누가 가져가 버린 거예요.
네. 네. 얘기 찼어.
그래서 내가 와, 장사 잘 되시.
어.
<laughs> 완전 바로 이렇게 누군가를 그 시간을 잡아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바로 이제 목요일에 있는 걸 바로 잡았거든요.
아, 고마워. <laughs> 고마워요.
근데 wow, business is good, Jacob.
네.
<laughs> 아, 너무 좋았어요, 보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이런 서포터 너무 좋아요.
아, 진짜?
<laughs> 아이고, 되게 감사하신 분이네.
아, 너무 웃기다. 아, 저도 내, 제 소속사 그 뭐지?
네. 네.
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머리 얘기하면 그 소속사분 머리가 길어요. 근데 머리숱이 많이 없으니까 뭔가 머리가 조금 이렇게 플랫해 보여요.
그치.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사무실 갈 때마다 이제 항상 사람들이 제 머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치.
네.
예쁘니까, 예쁜 머리라서 그래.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원래 타고난 게 되게 좋아요. 뭘 해도 스타일도 되게 잘 나고.
그 너무 그, 그 말이 너무 뭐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지.
아, 예.
<laughs> 건강한 머리를 주셨으니?
<laughs> 아, 이분 완전 자매님이었네. <laughs> 막 이러면서.
아, 네, 완전 자매예요, 저는.
우리 우리 사라 씨에 대한 오해는 <laughs>
엄마가 항상 엄마가 그러, 어, 엄마가 굉장히 신앙적이시여서 네, 굉장히 그래서 모든 일에 항상 하나님 영광 돌리시는 하- 그리고 감사하는 거.
어, 독실하신 분이시죠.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소수한테 뭐지 머리 자른 거를 얘기하다가 제가 소수한테 Jacob Lee한테 가야 된다고. <laughs> 저는 이제 거기만 간다고 머리 너무 잘 잘라주고 볼륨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 계속 얘기해야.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제가 마케팅을 계속.
아, 예, 아, 음,
<laughs> Do you, do you think that most of your clients are Asians?
I think so.
근데 왜, 그, 왜 그렇게 돼요?
뭐 내가 그렇게 오퍼를 한 건 아니고 이제 고객님들이 그렇게 나를 찾아오신 거니까.
어떻게? 네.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코리안 살롱에서 일을 했었지.
아,
그랬는데 이제 그 클라이언트들이 이제 내가 그거를 이제 포스팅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그런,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아시안 그런 사진들이 이제 많이 올라가니까 그걸 이제 보시고 내가 뭐 딱히 어, 아시안 머리만 할 거야 이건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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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근데 나는 또 다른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non Asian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근데 이게 사진을 다 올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 <laughs> 그치?
아, 그럼,
아니 뭐냐, <laughs> 아 뭐 되게 되게 자주 오신 레귤러가 있어. 근데 한 번도 사진을 올린 적이 없잖아.
어. 어머, 어떡해.
걔네 그 사람들은 사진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아, 너무 웃기다.
그, 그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나, 내가 사실 보여주고 싶은 머리도 몇 가지 있는데, 근데 뭐, 네.
어. 아, 아, 그럼, 그러면, 그러면 뭐지? 그 편집해서 얼굴만 가리면 어때요?
아, 그건 난 싫어.
그것도 또 일이 너무 많지?
내 에스테틱이 없어.
아,
<laughs> 아름다워야 해.
아, 웃기다.
<laughs> You know? 잠깐만, 우리 사라 씨 유튜브 채널 있어요?
네, 있는데, 네네네네네.
어, 아 그때 잘 안 한다 그랬나요? 근데 요즘은 숏 비디오.
아, 해야 되는데 너무, 아, 너무 시간이 없어요.
아, 그, 음, 맞아.
그 편집하는 시간이 저는 한 번 편집하면 완벽하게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시간이 투자를 많이 하게 돼.
아, 또 성격이 또 그렇구만. <laughs> 근데 이게 본인이 찍은 거잖아.
네.
또 본인이 이제 잘 알기 때문에 사실 나는 솔직히 나중에 정말 바빠지면 채널이 정말 커지면 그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찍으니까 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머, 입에 <laughs> 입에 모래가 이렇게 많이 들어갈지 몰라.
직접 해, 해야지.
내가 말을, 말을 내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마음을, 아, 잠깐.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좋으니까.
자, 자. 어, 너무 재밌어. 사라 씨.
아, 근데 이렇게 말을 해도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조용히 살아요.
아, 진짜?
<laughs> 네. 아, 제 직업이 일을 할 때 이렇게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지, 직업이라, 그러니까 말을 많이 안 해도 되긴 해요.
네.
이렇게 조용한 모델들도 많지만 제가 느낀 거는 이렇게 모델을 그냥 이렇게 말 이렇게 가서 옷 입고 포즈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가서 사, 사회생활을 잘해, 네, 가서 이렇게 사람들이랑 말하고 이렇게 많이 웃겨주고 다 편, 다 편하게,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다 어차피 와서 일해야 되니까 재밌게 만들려고 저는 하니까 에너지 투자가 많이 가요, 촬영장에.
Relationship. Yeah. 그래야지. 그래야 분위기도 좋지. 오. 와, 근데 사라는 진짜 되게 인성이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뭐 카메라 앞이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어, 이 친구는 내 생각에는 진국인 것 같아.
Oh my god.
<laughs> 진국.
아우, 겸손, 아, 뭐지? 겸손?
겸손?
겸손 is humble, right? 아, 겸손히 받겠습니다.
Yes. 겸손.
<laughs> 아, 근데 지금 그, 그 이후로 이제 집에 가면 지친 거예요. 그래서 아, 한마디도 하기 싫은 거예요.
아, 뭔지 알아.
하루 종일 말을 하니까 집에 가서 너무 지치니까 근데 조용히 그냥.
이게 나도 그런데 나도 되게 손님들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아, 막 지치면.
근데 나도 쉬는 날에 그냥 혼자 있는 게 좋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어, 맞아.
진짜 조용히.
나도 그 기분 되게 잘 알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야지만 또 손님들 만났을 때 되게 반갑게, 어, 반갑게 맞을 수도 있고.
그렇죠. 충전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맞아요. 얼마 전에 기사를 읽었는데요.
음,
그 기사를 읽고 너무 다 말이 된, 되는 게 뭐냐면 저는 이제 삼 개국어를 하잖아요.
음.
근데 삼 개국어를 할 때 그 각각 나라가 굉장히 문화가 다른 나라들이에요. 막 네, 스페인어 나라는 또 자기만의 나, 나름 문화가 있고 한국도 있고 미국도 있는데 이제 그 완전 그러니까 제가 달라져요.
아, 그쵸. Personality가 다 다르게. 어.
그러니까 한국말 할 때는 또 다른 성격이고 영
아, 근데 내 생각에는 Spanish 할 때 되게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진짜로, 그지?
아, 그런가요?
그 막 거기 스태프나 이런 사람들 Spanish 쓰는 사람 있으면 막 난리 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아, 그래, 맞아. 왜냐면 뭐 스페인 사람도 또 이렇게 어 시끄러워 시끌시끌하니까 말, 아 그리고 재밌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그 이렇게 성격이 다르다는 걸 느껴요.
아, 재밌잖아, 그리고 말이.
그래서 이렇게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가깝게 누군가랑 사귈 때 보면 제가 보기엔 저랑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성격이 너무 많으니까 저도 제 자신이 조금 힘들어요.
왜? 어,
성격이 너무. 근데 이제 계속해서 저는 제 자신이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그치.
근데 근데 그 기사를 읽어보니까 언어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 언어 따라 성격도 달라진다는 게 이렇게 확증이 되니까 이제 내 자신한테 더 이렇게 내 이해심이 가고.
더 이해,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지.
원래 근데
난 요 정도만 만들 것 같아. 너무 많이 안 만들고, 어, 많이 안 만들고.
네, 그 딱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네.
아, 그럼 약간
저는 제이가 너무 믿는 것 같아요.
너무 믿지 마요. <laughs> 요 정도 자르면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네.
약간 턱 살짝 밑으로.
네네네.
자,
좋아요.
그럼 이거 조금 더 가볍게 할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 아, 자,
네, 좋아요.
자, 그래서 당겼을 때 이렇게 되고, 요거는 또 나름 또 이 옆에 살짝 있고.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연출하냐면 평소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어링 좀 많이 한다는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Love it.
뭐 이런 거 이제 본인이 알아서 정리를 하시고.
네.
<laughs> 이건 원래 그런 거예요. <laughs> Yes.
Yes.
오케이, 이렇게 해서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네. 오, 저 캐스팅 있거든요, 끝나고.
네.
그 여기 조금, 네, 살짝.
가볍게 blow dry. 아, 이제 blow dry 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제 머리 다 끝나고 약간 layer, 아, 그 wavy 하게 하고
Thank you. Okay. Yes, please. <laughs> He's like, I got you, Sarah.
I got you, sister.
<laughs>
Sister, I got you. Hey.
Oh, wow. Who is that?
<laughs> That's good.
I love it. 너무 좋아요.
멋있어. Texture spray?
네.
It's a very subtle one. So it's going to be a little humid, humid outside, so keeps your hair dry.
Yeah, yeah, yeah. Please, thank you. 오, 좋은데요?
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는 머리를 해야지. Right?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를 좀, 좀 작게 잡아도 돼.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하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죠.
어, 너무 좋다. Oh, I love it. Oh my gosh.
Yeah.
I love masterpiece.
<laughs>
<laughs>
어때? 나도.
I'm so dead like this.
<laughs> Yeah.
<laughs>
<laughs> Okay, let me show you your profile. Would you please have a seat?
Okay.
자, profile을 되게 중요시하니까는 약간 이렇게 뒤에.
어머, 좋아요.
이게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되게 어, light해졌잖아요.
너무 좋아요. 볼륨. 네.
It supports the heights more on the top.
아,
So 이번에는 전에보다 더 가볍게 한 거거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Oh my gosh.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제 이제 더 원하잖아?
I have some volume in the back.
그러면 약간 wolf cut식으로 조금 자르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짧게 자르고 여기를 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왜냐면 wolf cut을 하면 이런 데가 되게 많이 없어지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한 번은 해볼 만하고 어, 이게 좀 나, 내가 봤을 때는 for the photo shoot can be flexible for any kind of style.
음, 이게 아마 좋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flexible이 중요한 것 같아요.
Yeah. 음, flexibility.
너무 좋아요.
Yeah. 맞아.